두 번째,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능력은 뭐냐면 가짜 진리에 끌려가지 않도록 도우신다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사람들이 매우 혼란스러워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출신이 좀 그랬거든요. 예수님의 출신이 별로 안 좋았습니다. 쉽게 말하면 물이 안 좋은 곳에서 오신 분이라고 여겨진 거예요. 물이 안 좋은 곳. 어디예요? 갈릴리라는 거예요. 가난하고 배우지 못하고 문제가 많고 그런 곳. 한번 사십 절에서 사십일 절을 보시죠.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유대인들이 지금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메시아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갈릴리 출신인 예수님이 어떻게 메시아가 될 수 있느냐 하고 따지는 장면이에요. 맞는 말이죠. 정당한 말입니다. 그리스도, 메시아는 반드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셔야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예수님께서 어디에서 태어나셨어요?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죠. 유대인들은 그 뒷배경을 잘 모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오해했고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게 좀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좀 이상한 게 있어요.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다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는 것은 이해가 되는데, 그렇다면 적어도 예수님을 선지자 정도로는 대접을 해줬어야죠. 그런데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선지자 정도로도 대접을 하려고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갈릴리 출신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못 사는 지역이고 문제가 많은 지역이고 영적으로는 거리가 먼 지역이고 물이 안 좋은 지역이니까 메시아든 선지, 선지자든 예수님을 받아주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지역과 출신 그리고 가문과 학력으로 사람을 차별하고 구별하는 것, 어떤 물을 먹고 살았느냐, 그것이 그 사람의 능력이다, 이렇게 여기는 것, 여러분 이런 것들은 다 가짜 진리입니다. 가문이 좋아야 자녀들이 출세한다. 부모의 아이큐가 좋아야 자녀들도 아이큐가 좋다. 학력이 낮으면 쓰임받지 못한다. 나이가 많은 사람들은 쓰임받지 못한다. 자녀들에게 저주가 대물림된다. 등등. 여러분 이런 이야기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그렇죠? 그러나 성령의 사람이었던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그런 장벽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기준이 어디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요, 우리는 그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거예요. 성령의 사람은요, 세상의 차별과 세상의 편견과 세상의 기준을 뛰어넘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 진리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은 나이가 많으면 퇴물이라고 그러죠. 그러면서 조롱합니다. 오늘날의 시대는요, 젊은 사람들을 우대하고 나이 든 사람을 조롱하는 경향이 있어요. 뭔가 좀 이상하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나요? 하나님은 나이 팔십 세의 모세를 들으셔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내는 위대한 일을 행하셨습니다. 배우지 못하면 쓰임받지 못한다고요? 하나님은 전혀 배우지 못한 다윗을 통해서 골리앗을 이기게 하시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셨으며 이스라엘 전체 역사 중에서 가장 존경받는 그런 왕으로 세워주신 거예요. 출신이 안 좋으면 쓰임받지 못한다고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바로 그 갈릴리 사람들이었습니다. 거기서 물고기 잡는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은 바로 그 갈릴리 사람들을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킨 것입니다. 여러분, 최고의 음악가 베토벤 아시죠? 이 베토벤은 태어날 때 장애를 가지고 태어났어요. 왜냐하면 아버지가 매독균을 가진 상태에서 어, 아이를 임신케 하였기 때문에 베토벤이 태어날 때는 아버지의 매독균에 의해서, 그 매독의 성병이잖아요. 그 질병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질병들이 있었어요. 집안이 좋은 편이 아니었습니다. 문제가 있는 집안이었어요. 베토벤은 청각장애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믿고 성령의 은혜를 사모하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 베토벤을 인류 역사 가운데 가장 탁월한 최고의 음악가로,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그런 음악가로, 귀는 들리지 않지만 영혼의 귀로 소리를 듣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음악가로 만들어 주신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성령의 능력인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사람입니다. 세상의 헛된 것에 끌려가지 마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